고린도전서는 일 세기 바울이 로마 제국 영토에 속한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 세운 초대교회의 말씀과 신앙의 권면들을 전한 편지입니다. 일부 상류층이 속해 있었지만 대부분은 평민과 노예 출신이었고 소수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해서 다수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바울의 입장에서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로부터 시작되는 잘 알려진 본문이지요. 새 번역으로 읽었는데 개역개정에는 십자가의 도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십자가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 이방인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고린도 지역은 에게해 쪽의 겐그리아와 아드리아해 쪽의 레게움이라고 하는 두 항구를 연결하며 동서의 해상무역과 육로 교통을 관장하는 도시였고 비씨 이십칠 년 로마 제국 아가야 주의 수도가 되면서 인근 주변까지 포함해 약 십만 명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던 대규모의 국제 도시였습니다. 아테네의 올림픽에 버금가는 이스트미안 경기가 이 년마다 개최가 되었고 대규모의 원형극장이 있어서 상시 연극과 공연들이 열렸죠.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정상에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우뚝 솟아 있었고 방탕하고 부유하며 개방적이었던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일 세기 중반 바울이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을 때, 즉 머나먼 유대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다가 삼십 대에 로마의 정치범으로 사형 판결받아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예수를 그리스도, 곧 구원자입니다 라고 증언하기 시작했을 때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지 쉽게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부유해지는 것, 로마 권력에 기대어서 명예를 쌓는 것, 운동선수로서 성공해서 대중의 인기를 얻는 것, 모두가 선망했던 웅변과 달변과 수사학자로서 이름을 떨치는 것, 이러한 것들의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를 두고 있던 그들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어리석은 것, 이상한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었겠죠. 로마 제국의 가장 잔인한 사형 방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고대 그리스적인 문화의 특징이었던 소피아, 즉 지혜를 추구하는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바울의 이야기가 들어볼 만한 것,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논쟁을 펼쳐볼 만한 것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천막 노동의 장을 통해 바울과 자주 나누게 되는 대화, 그의 인격적인 태도, 감성적인 증언, 무엇보다 회심의 경험에서부터 나오는 확신 등이 영향을 미쳤겠지만 복음은 들음에서부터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부터 비롯된다라고 믿었던 바울은 말씀 자체의 능력을 먼저 신뢰하였습니다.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서 곧 몇몇 가정들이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부활과 성만찬, 이 두 가지가 고린도 교회의 신앙의 핵심이었죠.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거리끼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은 회당에 드나들면서 유대교 예식에 참여하고 틈틈이 복음을 전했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임, 죽임당한 자를 율법에서 음, 저주받은 자, 즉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따르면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과 주위의 몇몇 사람들에게만 부활의 주님을 어, 경험할 수 있었잖아요. 즉 예수님의 부활은 만천하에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앙의 눈이 열린 사람들만 볼 수 있었던 사건이었죠. 그들이 주님의 부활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한다는 것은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일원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으로서는 어리석음이 극복되었다는 것이고 유대인으로서는 거리낌이 제거되었다는 것이잖아요. 더 나아가 바울이 증언하듯이 십자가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된다는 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 그들이 이처럼 변화되게끔 만든 것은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주님의 어떠한 모습을 받아들임으로써 거리낌과 어리석음이 제거될 수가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와 다르지 않은 세속사회를 오늘 우리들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과 인기와 자아실현과 보기 좋은 것을 이 시대가 추구하고 있죠. 현대사회에서 십자가의 도가 여전히 거리끼는 것과 어리석은 것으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대놓고 무시하거나 박해를 가하는 건 아니지만 자신이 교회를 다니는 것을 굳이 드러낸다거나 일상에서 대화하듯이 복음을 쉽게 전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본문을 거울 삼아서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복음으로 사는 일상의 의미를 찾아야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것은 십자가로 향하시는 예수님의 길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하죠. 정확히 말해서 죽임당함입니다. 인간에게서 보통 죽음은 더 이상 희망을 걸 수 없는 절망이고 끝이죠. 우리는 왜 예수께서 그 길로 나아가셨는가를 묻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은 그 길을 가지 않으실 수도 있었죠. 대중의 지지와 제자들의 존경을 받는 선생과 랍비로서 살아가실 수도 있었을 것이고 평범한 목수로서 살아가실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죽음을 자초하셨습니다. 이미 종교 지도자들의 표적이 되어 있었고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모의하고 있었던 상황도 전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으셨죠. 이번 주일 교회력 복음서 본문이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성전 정화 사건인데요. 당시 종교와 정치와 권력의 중심이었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상인들의 상을 엎으시고 채찍으로 가축들을 몰아내시면서 내 아버지의 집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사건은 사형의 중요한 빌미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은 성전 꼭대기에서 주님을 세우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있듯이 하나님의 천사가 발을 떠 받들어서 죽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로 시험하였죠. 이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말씀하심으로써 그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타이틀, 시편 구십일 편의 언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야 한다는 당위성의 빌미를 자신이 제공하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하신 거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뛰어내림으로써 죽느냐 사느냐를 증명하는 일에 신경 쓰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만 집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게 한 근본 원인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 하나님이 가까이 오심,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선포하신 내용에 있었고, 하나님의 통치가 현실이 되도록 지금 여기를 살아가심으로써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실제적인 삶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사역이며 아버지가 보내신 이유라는 것을 굳게 붙드셨죠. 그런데 그 길은 기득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관점으로 정했던 율법의 이용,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죠. 그것을 거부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라고 하는 율법의 정신으로 되돌리려고 했기 때문에 반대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사역, 곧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가셨죠. 그것이 십자가 죽음으로 내몰리게 한 원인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은 증언합니다. 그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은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말씀, 곧 십자가의 길이 거리낌이나 어리석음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유는 이렇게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를 하나님이 사흘 만에 부활로 일으키셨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만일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야말로 거리끼는 것과 어리석은 것으로 끝나는 거죠. 사도들도 바울도 교회도 존재하지 않고 그저 한 의로운 자의 죽음으로 몇몇 사람들에게 잠시 기억되고 애도되다가 잊혀져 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됨으로써 예수님의 순종의 길이 바르고 참되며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방법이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 엄청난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어느 정도의 깊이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절망과 고통의 끝, 불안과 무의미함과 무가치함의 총합인 죽음이 그대로 인간의 운명을 결정지, 결정짓지 않는다는 것.
죽음은 새로운 몸을 입기 위한 한 문이 되었다는 것. 인류는 하나님의 영원하심 안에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삶의 중심으로 붙드는 사람은 새로운 세계, 새로운 일상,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러한 사람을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였습니다. 옛것은 지나가고 이제 새 것이 되었다라고 바울은 선언하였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새 생명과 새 피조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를 통해 드러났다. 이것이 바울이 전하고 있는 거리낌과 어리석음을 넘어서는 복음의 내용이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게 된 것입니다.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의 길을 거리끼는 것이나 어리석은 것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신앙 고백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배워야 합니다. 십자가는 부딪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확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자 하는 열정에 대한 순종의 결과였으니까요. 제자는 주님이 명하셨듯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따라야 하는 법입니다. 자신의 상황과 시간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이 무엇인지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팔 절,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서 동네로 선교 파송을 하실 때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죽은 사람을 살리며 앓는 자를 고쳐주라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 생명을 존엄하게 여기는 일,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절망과 불안에 떨어진 이들을 향해서 복음으로 희망의 손을 건네이는 일, 일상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움과 생명 신비에 눈뜨는 일을 의미하겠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라는 것은 깨끗함과 더러움의 경계를 허물고 세상으로 들어가라는 것, 긍휼함과 자비를 베푸는 따뜻한 사람이 되라는 것, 장애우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가라는 것이겠죠. 귀신을 쫓아내라는 것은 이 세상이 추구하는 성공 지향 방식에서 돌이키라는 것, 물신 숭배를 경계하라는 것, 국가의 권력과 조직의 힘이 하나님의 정의를 무너뜨릴 때에 저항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순종은 즐거운 발걸음, 발걸음이면서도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모험이기도 하며 손해를 보거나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으므로 무의미하다 느껴지는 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